하겠습니다. 제주 해군기지는 해양주권의 수호와 대양 해군의 첫걸음이다. 제주 강정기지 건설에 모든 국내 시선이 집중되고 있다. 찬성과 반대가 격렬히 부딪혀 국론이 분열되고 있다. 중국은 한국의 이어도에 대한 관할권을 부정하고 있다. 제주 강정기지는 이천칠 년 노무현 참여정부 때 결정되었다. 대양 해군을 지향하며 우리에게 중요한 항로와 남해 영토를 수호하기 위하여 어려운 결정을 한 것이다. 한명숙 민주통합당 대표는 국무총리 시절 미래의 대양해군을 육성해야 하고 남방 해상교통로의 안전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제주에 해군기지를 건설하는 것이 불가피하다는 게 정부의 입장이다라고 국회 대정부 질문에 답하였다. 이는 제주 해군기지 건설의 불가피성과 필요성을 대변한 것이다. 그러나 현재 한명숙 민주통합당 대표는 해군기지 건설을 적극적으로 반대하고 있다. 이는 중차대한 국가 전략을 처한 입지에 따라서 번복하는 매우 무책임한 행동이다. 따라서, 따라서 한명숙 대표는 따라서 한명숙 대표는 말을 바꿀 것이 아니라 강정기지 건설에 앞장서서 국민 갈등을 치유하는 것이 전직 총리로서의 책무일 것이다. 정부와 새누리당은 국가의 중요 사업을 진행함에 있어 사업의 정당성을 평가하고 필요하다고 판단하였다면 절차를 준수하여 신속하게 진행하여야 하고, 그렇지 않다면 중단하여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여당은 사 년이라는 시간을 낭비했다. 한 나라의 정부가 이렇게까지 무능해도 괜찮은 것인지 심히 우려하지 않을 수 없다.
지금 해군기지를 추진하지 않는다면 우리 후손들이 주변국들에게 해양 자원은 물론 해양 주권마저 확고하게 지킬 수 없는 상태가 될 것이다. 지금은 어렵더라도 우리는 미래를 위해 함께 준비해 나가야 한다. 더 이상 정치적 계산으로 제주도민을 이용하지 말아야 할 것이다. 강정기지 문제는 제주도민과 우리 국민과 정부가 상의하여 해결하도록 해야만 한다. 국민생각은 제주 해군기지에 대한 입장을 다음과 같이 밝힌다. 제주 해군기지는 대양 해군을 지향하고 우리에게 중요한 항로와 남해 영토를 수호하기 위하여 예정대로 건설되어야 한다. 하나, 한명숙 민주통합당 대표는 더 이상 국론을 분열시키지 말고 제주 해군기지 건설에 앞장서야 한다. 하나, 정부와 새누리당은 적극적으로 국책사업을 진행하여야 한다. 하나, 강정마을 주민의 목소리를 경청하여 주민의 복리와 도의 발전에 기여하는 방향으로 진행되어야 한다. 감사합니다.